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우리가 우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과학적 성취, 우주 정복, 수십억 광년 떨어진 곳까지 볼 수 있는 망원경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 즉 우리가 볼 수 있는 모든 별, 행성, 은하가 우주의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맞습니다. 정확히 들으셨습니다. 단 오 퍼센트뿐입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신비로운 어둠, 심지어 지구상의 가장 위대한 지성들도 아직 벗기지 못한 보이지 않는 장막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단순한 별 여행이 아니라 과학이 손을 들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질문들과 가장 고집스러운 미스터리들을 깊이 탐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함께 우리는 우주를 구성하는 보이지 않는 유령부터 우리가 정말로 혼자인지에 대한 질문까지 모든 이해를 도전하는 개념들과 마주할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우주에 대한 진실을 발견하는 우리의 여정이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우주에 보이지 않는 장막. 그렇다면 우리가 볼 수 없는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는 무엇일까요? 우주를 거대한 바다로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지구에서, 태양에서 가장 먼 은하에 이르기까지 보는 것은 표면의 거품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깊은 부분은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라고 불립니다. 암흑 물질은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빛을 방출하지도 않고 빛을 반사하지도 않으며 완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기 때문에 존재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무게를 느끼기 때문에 존재를 압니다. 과학자들은 은하들이 빠른 속도로 회전하면서도 흩어지지 않고 함께 유지되도록 하는 암흑 물질의 거대한 중력력을 측정했습니다. 그것은 은하들을 감싸는 보이지 않는 망토와 같으며 우주의 신비한 골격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우리 은하는 오래전에 산산조각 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여전히 답이 없는 질문입니다. 우주의 팽창을 이끄는 에너지 원천. 암흑 물질이 충분히 신비롭다면 암흑 에너지는 훨씬 더 이상하다. 그것은 우주의 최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것은 물질의 한 종류가 아니라 이상한 형태의 에너지로 보이지 않는 척력, 밀어내는 힘, 이 우주의 모든 입방, 센티미터 공간에 스며들어 있다. 중력처럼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대신 암흑 에너지는 정반대로 모든 것을 밀어낸다. 그리고 단순히 미는 것이 아니라 가속하는 힘으로 밀어낸다. 암흑 에너지는 우리 우주가 점점 더 빠른 속도로 계속 팽창하게 만드는 원인이다. 공을 하늘로 던졌을 때 다시 떨어지는 대신 점점 더 빠르게 위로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힘이 그것을 밀어내는 것과 같다.
바로 은하들이 겪고 있는 현상이다. 암흑 에너지는 무엇이며 어디에서 왔고 왜 존재하는가? 이것이 현대 물리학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일지도 모른다. 약속의 땅으로 가는 관문, 아니면 파멸의 영역인가? 우주에서 가장 무서운 힘을 말할 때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저승사자 같은 블랙홀을 빼놓을 수 없다. 우리는 블랙홀이 거대한 별의 죽음에서 형성되며 중력이 너무 강해 아무것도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것이다. 내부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행성이 빨려 들어가면 어디로 가는가? 무수한 원자 조각으로 부서지는가? 아니면 더 미친 가능성이 있는가? 일부 과학자들은 블랙홀이 끝이 아니라 관문이라고 가설을 세운다. 시공간을 연결하는 다리로서 또 다른 우주, 또 다른 차원으로 이어지는 통로라는 것이다. 각 블랙홀이 모든 것을 완전히 새로운 현실로 데려가는 통로, 터널일 수 있을까? 이 생각은 공상과학처럼 들리지만 이론 물리학 세계에서는 진지하게 논의되고 있는 가능성이다. 별들의 속삭임. 수천억 개의 은하가 존재하는 우주 속에서 각 은하에는 수천억 개의 별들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유일한 생명체일까요? 이것은 아마도 인류에게 가장 철학적이고 오싹한 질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수십 년 동안 우주로 메시지를 보내고 신호를 수신해 왔지만 받은 것은 오직 무서운 침묵뿐이었습니다. 다중우주 가설은 무수히 많은 평행 우주가 존재한다고 제안하며 그렇다면 다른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은 거의 확실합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가장 첨단 기술을 사용하여 강력한 전파를 발신하며 어떤 문명이 이를 수신하고 응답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약 이십 년 내에 더 명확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우리는 두 가지 똑같이 놀라운 가능성에 직면해야 합니다. 우주에 우리가 혼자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 두 경우 모두 똑같이 두려운 일입니다. 신비로운 붉은 이웃. 생명 탐구에서 우리 관심을 가장 끄는 곳은 이웃 행성 화성입니다. 붉은 행성 화성은 오늘날처럼 황량하고 차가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과학적 증거에 따르면 수십억 년 전 화성에는 광대한 바다와 구불구불한 강, 그리고 표면에 액체 상태의 물을 유지할 만큼 두꺼운 대기가 있었습니다. 이는 생명이 탄생하기에 완벽한 조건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오늘날에도 화성 표면에서 주기적으로 액체 상태의 물이 흐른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생깁니다. 화성에 생명이 존재한 적이 있을까요? 그리고 차갑고 바위투성이인 표면 아래에 미생물 형태의 생명이 여전히 존재하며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많은 나라들이 화성에 인간을 보내기 위해 경쟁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히 정복하기 위함뿐만 아니라 이 오래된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입니다. 빛의 속도의 전령들. 과학자들은 생명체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우주의 극한 에너지 현상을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주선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주선은 양성자와 같은 아원자 입자들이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우주를 통과하며 매우 높은 에너지, 즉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입자, 가속기보다 수백만 배나 큰 에너지를 지니고 있는 입자들의 흐름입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우리 행성을 강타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태양은 저에너지 광선을 생성하지만 가장 높은 에너지 광선의 기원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빠른 전파 폭발 에프엘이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강력한 전파 신호가 천분의 일 초 동안만 지속되는 현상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무엇에 의해 생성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별들의 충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전에 전혀 알지 못했던 어떤 물리적 현상일까요? 완벽한 불균형. 이것은 가장 근본적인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왜 당신과 나, 지구, 그리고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이 존재하는가? 물리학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빅뱅에서 탄생할 때 에너지가 물질로 변환되었습니다. 그러나 음, 생성된 모든 물질 입자마다 대응하는 반입자도 함께 만들어졌습니다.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면 서로 소멸하여 다시 에너지로 되돌아갑니다. 이론상으로는 우주는 에너지로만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이 아직 설명하지 못한 이유로 빅뱅 이후 반물질보다 약간 더 많은 물질이 존재했습니다. 단지 십억 분의 일 정도 정도의 아주 작은 차이입니다. 이 극히 작은 불균형이 우리 우주가 존재하는 하는 이유입니다. 모든 은하, 별, 그리고 생명은 그 초과 물질에서 형성되었습니다. 모든 반물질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작지만 결정적인 편향이 존재하는 걸까요? 은하수 내 거대한 흔적들, 바로 우리 집 앞마당인 은하수 안에도 거대하고 신비로운 구조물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 천문학자들은 페르미 버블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두 개의 거대한 구조물로 고강도 감마선과 엑스선을 방출합니다. 이 구조물들은 은하수 중심에서부터 뻗어나가 각각 약 이만 광년 정도의 거리를 차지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이들은 우리 은하 전체 지름의 거의 사분의 일에 달할 정도로 거대합니다. 이것들은 무엇일까요? 과학자들은 이것들이 은하수 중심의 초대질량 블랙홀이 몇몇 별을 삼킨 후 발생한 에너지 트림의 잔재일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그 기원과 본질에 대해서는 아무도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이것들은 바로 우리 은하 안에 있는 거대하고 신비로운 상처들입니다. 우주가 모든 규칙을 구부릴 때, 우리가 은하를 생각할 때 종종 아름다운 나선형이나 밝은 타원형을 상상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항상 우리를 놀라게 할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약 칠천만 광년 떨어진 곳에 엘이디에이 칠씨에프 팔십육이라는 이름의 은하가 있습니다. 특별한 점은 거의 완벽한 직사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드문 일이며 중력 때문에 보통 둥글거나 원반 모양의 구조를 형성하는 은하의 형성과 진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반하는 것입니다. 한 가설은 이 이상한 모양이 두 개의 나선 은하가 직접 충돌한 결과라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일어났는지는 여전히 큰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우주가 항상 이상한 예외를 가지고 있어 우리가 세운 모든 규칙에 도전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최종 막. 모든 시작에는 끝이 있으며 우리 우주도 예외는 아니다. 하지만 어떻게 끝날 것인가? 이것이 마지막이자 가장 위대한 질문이다. 과학자들은 몇 가지 시나리오를 제안했다. 하나는 열적 죽음이다. 암흑 에너지 때문에 우주는 영원히 팽창을 계속할 것이다. 은하들은 서로 멀어지고 별들은 연료를 다 태워 빛을 잃을 것이다. 결국 우주는 모든 활동이 멈춘 차갑고 어둡고 텅 빈 공간이 될 것이다. 반면 두 번째 시나리오는 빅 크런치이다. 만약 중력이 어떤 식으로든 우세해진다면 팽창은 느려지고 멈추며 역전될 것이다. 모든 것이 다시 끌려 들어가 하나의 점으로 붕괴될 것이며 이는 역빅뱅과 같다. 우주는 얼어붙는 추위 속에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 타오르는 열 속에서 죽을 것인가? 혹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또 다른 시나리오가 있는가?
모든 것의 궁극적인 미래는 여전히 큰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우주를 구성하는 보이지 않는 입자들부터 생명과 모든 것의 궁극적인 운명에 관한 질문들까지 우리는 겸손의 여정을 막 지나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무리 발전해도 여전히 끝없는 지식의 바다 해안에서 첫걸음을 내딛는 아이들임을 보여줍니다. 이 신비들은 막는 벽이 아니라 인간의 호기심과 탐구 욕구를 자극하는 초대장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 중 누군가는 그 질문들 중 하나에 대한 답을 찾는 사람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와 함께 우주의 가장 큰 신비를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처럼 벅차고 흥분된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이 영상을 같은 열정을 가진 사람들과 공유하며 가장 중요하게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지식 여행을 놓치지 않도록요. 여러분은 어떤 신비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시고 또 만나요.